아까 근데 그거 차에서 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부족한 게 있으면 알아가고 하면서. 그 호밀인가요? 경계예요.
오신다 주인공이. 왜? 몸 안 좋아?
아니요, 부끄러워서.
시식하게 했는데.
안녕하세요. 부여군 농업기술센터 과수축산팀 문석표라고 합니다. 저는 과수축산팀에서 축산, 퇴비부숙도, 동계사료작물, 아열대작물 관련 업무를 주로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계사료작물 생육조사 출장, 만감류 재배기술교육 출장, 그리고 사무 업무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오후에 있을 만감류 재배교육 안내 문자를 지금 잠깐 보냈고요. 네. 동계사료작물 생육조사를 해야 돼가지고 필요한 자료 정보 좀 정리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충청남도 공무원이 돼서 좋은 건 저희 아버지께서도 충남 예산에서 공무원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랑 메신저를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충청남도 기술원에서 생육조사를 요청을 해서 그걸 이제 하러 가는 길입니다. 대상 작목은 청보리랑 호밀이고요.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이렇게 세 개라고 있는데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며칠 전에 해서 네, 일단 청보리랑 호밀만 농가 방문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제 축산 기계 쪽이 아니라 완전 축산 쪽이어서 제가 공부했던 내용이랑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지도사 면접을 볼 때 이제 면접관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가게 되면 내가 생각하는 업무와 다른 업무를 맡게 될 수도 있는데 잘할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와서 공부 열심히 하고 맡은 임무 열심히 하겠다고 얘기를 드려서 지금은 필요한 게 있으면 공부하고 부족한 게 있으면 알아가고 하면서 네, 열심히 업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호밀. 원래 제가 축산 쪽 공부를 했다면 이게 호밀이고 뭐고 한 번에 알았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하나씩 이게 맞다네요. 호밀 요만큼을 시취를 했고 요건 이제 센터 가서 자세하게 재보려고 농가의 허락을 구하고 조금 했습니다.
가죠.
저도요?
같이, 같이 여기저기 다녀야죠. 저도요라뇨. 어때요? 여기 저희 일 시작하고.
제 브이로그가 아닌데요?
아니 그니까 내, 내 브이로그지만 그냥 물어볼 수 있잖아요.
제가 물어봐야죠, 그러면.
아 그래요? 물어봐요.
석표쌤 어때요?
아까 근데 그거 차에서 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대전에서 출퇴근하는 거 외에는 사실 저 다음에 브이로그 찍으신다고 했어요.
아, 편집?
예, 했고. 오, 이쁘다. 이게 매실이에요?
버스 축산팀에서 알아야죠.
전 과수가 아니라. 오, 벌이다, 벌. 요새 벌이 다 죽어가지고. 어, 이쁘다. 이제 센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석성면 버섯산업연구소에서 네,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주최하는 만감 재배 교육 및 현장 방문이 있어서 네, 지금 과장님이랑 저희 팀의 팀장님이 지금 부재 중이셔가지고 차석 선생님이랑 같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나오기는 했나? 이제 부여가 다른 지역보다는 시설 원예가 많이 발달을 했고 또 기술이나 이런 것도 또 상당히 앞서가 있고 작목도 다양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여에서 지도사 생활을 시작한 분들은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농업이.
어, 이렇게 좋은 그 필드를 갖춘 지역이 별로 없어요.
자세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팀 기영둥이.
신교가 씨, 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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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현동이라고 할 정도면은, 어,
그렇네요. 제가 차, 차석이
컷! 다 경계예요.
이렇게 저희가 일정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귀중한 시간 많이 있는 부분은 연구회를
만감류 교육 일정 중에 농가 방문을 해야 되는 내용이 있어서 그쪽에서 주차 요원 겸 안내하려고 먼저 십 분 일찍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냥 엠비티아이 해보셨어요? 저기서 꽂혀, 꽂혀가지고 이거저거 물어보고 다니거든요. 저는 이엔티제이. 네, 좀 보기와 다르게 좀 계획적으로 살아요. 그치?
한 번도 계획적으로 업무하면서 보여준 적이 없으.
컷!
음? 음. 음. 음.
농민분들께서 많이 참고해 주시고 계세요. 지도사가 이런 교육 지원도 하고 농민분들이 가서 교육을 듣고 실제로 하시는 거를 보면 음, 뿌듯함을 느끼곤 합니다. 예. 음. 예, 이제 저희 교육을 마치고 하, 센터로 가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센터로 뿅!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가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뿅. 여러분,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밈 아세요? 오늘 한번 줄기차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재배 이런 쪽에서 운영을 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면.